조선시대 궁중에서는 왕실 의식과 장례 행렬을 더욱 엄숙하게 만들기 위해 특수한 기술이 사용되었다고 함. 그 중심에는 최연이라는 장인이 있었는데 그는 실제 귀신처럼 보이는 가면과 소리를 개발한 인물임. 승정원일기 숙종 6년. 최연은 투명한 재료와 은은한 색채를 이용해 생생한 귀신 가면을 제작했고 이를 착용한 신하들은 마치 귀신이 나타난 듯 보였다고 기록됨. 또한 특수 제작한 피리가 밤중에 울리면 음산한 분위기를 자아내어 행렬의 무게감을 더하는 효과가 있었다고 함. 주, 의, 괴, 장례도감. 이 가면과 소리는 주로 왕실의 장례식이나 국가적인 의식에서 사용되어 엄숙함과 공포감을 동시에 불어넣었다고 알려짐. 어떤 밤에는 이 연출 때문에 신하들이 실제로 기절하는 사건이 일어나기도 했다고 전해짐. 승정원 일기, 숙종 6년 기록. 조선 왕실의 이런 비밀스러운 특수효과는 당시 다른 동아시아 궁정과 차별화되는 문화적 특징 중 하나였던 것임. 현대 한국 특수효과 기술의 뿌리가 바로 이 조선 왕실의 가면 제작과 음향 기술에서 이어졌다고 볼 수 있다 함. 오늘날 영화나 공연에서 볼 수 있는 몰입감 높은 효과 연출이 수백 년 전 조선 왕실에서 이미 시도되었던 셈임. 이런 한국 왕실 특수효과 기술에 대해 알고 있는 내용을 공유해주세요.